하나님이 붙들기로 작정한 인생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네, 하나님이 붙들기로 작정한 인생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스 힐먼의 하나님의 타이밍이라는 책이 있어요. 여기에 보면 성공한 사업가였던 그가 승승장구하다가 인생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모든 사업이 망하게 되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내에게 이혼 통보까지 받게 되는 거죠. 이후에 오랜 시간 동안 이 오스 힐먼이라는 사람이 고난의 시간을 꽤 오래 겪게 됩니다. 아주 추운 겨울을 보낸 거죠. 그러다가 이 사람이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어떻게 이 가운데 회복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왜 이 가운데 침묵하는 걸까? 오랜 기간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겪은 다음에 이 사람이 내린 결론은 모든 믿음에는 세 가지 단계가 있다라고 정리를 했어요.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편의 단계랍니다. 편의 단계. 나의 편의에 맞게 마치 편의점처럼 하나님이 내게 무엇인가를 공급해주고 하나님이 내게 뭘 줄 수 있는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런 신앙. 그래서 편의의 단계에서는 하나님의 어떤 축복과 응답 그리고 평안만을 주님께 구한다라고 이분이 정리하더라고요. 두 번째 단계는 이겁니다. 위기 단계. 위기 단계인데 위기 단계에서는 편의 단계처럼 하나님께 매일 뭐 달라고 구하진 않지만 주로 하나님을 언제 찾냐면 위기가 있을 때 일시적으로 찾는 단계가 바로 위기 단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마지막 단계를 확신 단계라고 표현합니다. 확신 단계. 이건 기도 응답에 초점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신뢰가 변함이 없고 흔들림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 이르면 기도도 바뀐다는 거예요. 하나님 뭐 이거 해주세요, 이거 바꿔주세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 제 뜻이 아니어도 됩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변화되는 단계가 바로 확신 단계인 거죠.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는 것 같으십니까? 이렇게 쭉 소개하면서 이 책에 보면 끝에 결론이 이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데 이 고난을 통해서 주변 상황을 바꾸시는 것이 아니라 결국 궁극적으로 나를 바꾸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을 통해서 바로 나 자신에 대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의심과 염려를 확신으로 바꾸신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이 고난이라는 거 때때로 허락하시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향한 의심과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을 끝까지 흔들림 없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단계를 허락하신다라는 것이죠.
이 영적인 단계를 보여주는 사건이 우리가 오늘 살펴볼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은요, 이제 안정감 있게 살아가기만 하면 될 나이입니다. 편안하게, 어려움 없이요. 그렇게 잔잔한 물결과 같던 그의 삶에 이 안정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도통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딱 마주하게 되는데요. 우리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이요, 어디 안 가도 될 나이입니다. 75세예요. 안정적으로 살아가고 은퇴할 나이에 오늘 이 1절은 떠나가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당황스럽지 않겠습니까? 좀 쉬어야 될 나이에 떠나가라뇨. 심지어 여러분 1절을 보면요, 더 황당하고 불안한 게 뭐냐면 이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두 가지가 없어요. 뭐죠? 하나는 목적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어떻게 가야 될지를 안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삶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문제, 대부분의 문제가 그렇습니다. 이 문제를 마주했는데 이 문제의 끝이 어딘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어떻게 연결이 되었는지 모르는 거예요. 심지어 얼마만큼 이 고난과 문제가 지속될지 모르는 거죠. 혹시나 여러분이 그러한 상황에 있다면, 그러한 삶을 마주한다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붙잡을 수 있는 이 메시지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은 더 나은 미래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새로운 미래를 열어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거 붙잡고 오늘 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종교개혁자였던 칼빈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자신의 신중함에 의존하여 길을 헤매기보다는 두 눈을 감고 하나님을 우리의 안내자로 따르는 것이 더 낫다. 우리가 아무리 신중히 고민하고 철저하게 연구해서 진행한다 한들 그 어떤 지혜보다, 그 어떤 경험보다, 우리 지식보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이 훨씬 더 바르고 훨씬 더 온전하고 훨씬 더 낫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가 확신 단계로 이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등장하는 아브라함의 족보가요, 11장에 나옵니다. 그의 조상과 그의 가문 내용인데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그리고 몇 세에 죽고 죽고, 그러니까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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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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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인생을 소개하는데요. 사실 굉장히 허무한 인생이죠. 낳고 죽고 낳고 죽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굉장히 비참한 게 뭐냐면 아브라함이요, 이렇게 허무한 삶을 살아갈 능력조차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본래 인생의 결론이, 그의 인생의 한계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창세기 11장 29절과 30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브람의 아내는 사래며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사래는
자식이 없었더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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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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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허무한 삶도 살아갈 수 없는, 미래가 없는 삶.
불임이라는 이 어두움으로 당장 내일이 어두운 삶, 그게 바로 아브라함의 삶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을 부르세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떠나 가라 하시면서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약속이죠? 내가 너의 자손과 가문을 일으켜 주리라. 내가 너에게 아들을 주리라. 뭐죠? 새로운 미래를 보여주신다는 거죠. 더 나은 미래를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안정감이 떠나가는 그런 상황, 다양한 고난들이 왜 우리에게 오는 것일까? 여러분, 그때야말로 우리가 붙잡을 건 뭐라고요? 아, 하나님은 새로운 미래를 열어주신다. 이거 여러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보면 이러한 내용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 계속해서 등장하는데요. 바로 요셉의 사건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요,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던 사람입니다. 동시에 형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고 결국 종으로 팔려가요. 그 과정이 창세기 37장 23절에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네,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겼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메시지의 힌트인데요. 그 가운데 원하지 않는 상황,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딱 만나잖아요. 안정감이었던 나의 재산이었던 이 채색 옷이 벗겨지는 그런 상황. 여러분, 근데 하나님은 그 상황에서 멈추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신다고요? 새로운 미래를 열어주신다는 거죠. 창세기 41장 42절에 보면 이렇게 열어주십니다. 이것도 읽어볼게요. 시작.
자기의 인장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 보세요. 지금 어떤 옷을 입죠? 세마포 옷이라는 새로운 옷을 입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는 이해가 안 돼요. 내 채색 옷, 왜 이 좋은 것을 하나님 가져가시는 걸까? 내 안정감인 이 채색 옷 왜 찢으시는 걸까? 왜 내가 이 옷을 벗어야 되는 걸까? 나중에서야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채색 옷을 벗기시고 왕의 세마포 옷을 입히기 위한 주님의 더 나은 계획이 있다는 거, 새로운 미래를 열어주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삶을 살아갈 때 때로는 내 삶의 채색 옷이 벗겨지고 찢어지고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을 마주했을 때, 아, 하나님께서는 더 나은 세마포 옷을 예비하고 계시고 새로운 옷을 입히시기 위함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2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기록된 바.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믿으십니까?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이요, 지금 우리의 상황, 우리의 눈, 우리의 귀로 듣지 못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말씀에서 뭐라고 하고 있어요? 분명하게 예비하신다. 그거 얘기하는 거죠.
우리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이거 붙잡아야 됩니다. 내 삶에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 상황을 마주했을 때, 내 안정감이었던 그 채색 옷이 벗겨지고 찢어지고 팔려가고 있다면 그 가운데 더 나은 미래, 세마포 옷을 지어 입히시는 주님의 손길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미래를 열어주실 뿐만 아니라 나아가 주도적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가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고향과 아버지의 집은 뭐죠? 내가 손에 쥘 수 있는 거예요. 내 안정감이고 내 배경이고 내 능력이자 내가 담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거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떠나라는 명령이 주어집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대책 없이 보내지 않으세요. 동시에 약속도 주어지는데요. 오늘 본문 2절과 3절에 이렇게 약속하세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겠다. 떠나가라는 명령을 하시면서 이어서 약속을 주시는데 반복되는 단어가 뭐죠? 내가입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다. 내가. 여러분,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을 살아가겠다라고 지금 아브라함에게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걸까요? 바로 창세기 3장 10절부터 나오는 인생의 실패, 죄의 모습, 인간의 한계와 반대되는 게 바로 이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아담과 하와가 먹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죄를 짓는 이 아담과 하와를 향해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야, 네가 어디 있느냐? 물을 때 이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죄 지은 인간의 대답은 바로 이거예요. 내가 동산에서 내가 벗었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내가 먹었나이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사실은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저주와 같은 일이 뭐냐면 내가의 삶이에요. 내가 판단하고 내가 주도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 뜻대로 되기를 원해서 내가 모든 것을 책임지려고 하는 그 모습. 여러분, 실제로 그렇게 되는 게 사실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이고 재앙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왜요? 성경은 내가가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이끄시고 주님께서 주도하시는 삶이야말로 가장 복된 삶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 목사님의 이야기인데요. 이 목사님이 과거에 건축을 앞두고 상황이 잘 풀리지 않아서 고민하고 기도하는 중에 잠이 들었어요. 저희 목사님 얘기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근데 꿈에서 이 목사님이 건축 부지에 본인이 삽을 들고 열심히 땅을 파더래요.
근데 저 앞에 불빛이 보이더니 차량 불빛이었어요. 그리고 빵빵 하더래요. 목사님이 한숨을 푹 쉬면서 현실에서도 상황이 꼬여서 안 그래도 건축이 힘든데 골치 아픈데 꿈에서도 나를 이렇게 가로막나? 되는 게 하나도 없네. 그러면서 그냥 한숨 쉬고 무시하면서 계속 삽질을 했대요. 열심히 파고 또 파고. 근데 그 앞에서 그 불빛에서 더 크게 빵빵 소리가 들려서 소리가 이렇게 다 바라보면서 귀를 자세히 기울였더니 예수님이 야, 좀 비켜봐! 옆으로 좀 나오라니까! 그러면서 포크레인 끌고 오시더래요. 여러분, 이 과정을 겪으면서 이 목사님께서 하나 알게 된 게 있어요. 뭐였냐면, 하나님의 최선을 가로막는 게 내 뜻과 내 열심일 수 있겠구나. 내 삶 가운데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이 사실은 주님의 은혜일 수 있겠구나. 여러분, 우리가 마주하는 그 삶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이 막으시는 것 같고 잘 풀리지 않는 그 이해할 수 없는 모든 여정들이 솔직히 눈물 나요. 힘들어요. 그러나 사실은 그게 감사의 제목이 될 수 있다는 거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실제로 여러분, 창세기 11장에 보면요, 바벨탑이 어떻게 시작되죠? 사람들이 모여요. 자신들의 꿈을 펼치고자 애를 씁니다. 하늘 꼭대기까지 우리가 닿아보자. 우리의 이름을 한번 창대하게 해보자. 흩어짐을 면하자. 사람의 꿈과 사람의 노력으로 무진장 애를 씁니다. 그리고 실제로 엄청나게 올라가요. 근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죠? 하늘이 닿았나요? 아니요. 다 흩어져요. 반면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인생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내가 이루겠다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그 아브라함의 인생 어떻죠? 끝까지 남고 끝까지 흩어짐을 면할 뿐 아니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어서 지금까지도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는 그 인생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내가, 내가를 외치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그러지 않아요? 내 뜻, 내 때, 내 결정, 내가 주도하는 삶. 근데 여러분, 그런 삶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끄시고 주님께서 주도하시는 삶이야말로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복된 삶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가요. 자신 평생의 안정감이라고 생각했던 그 고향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진짜 안정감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부르심 따라 갑니다. 여러분, 인생이 기본적으로 안정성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그냥 가만히 둬도 힘든 게 인생이잖아요. 근데 지금 75세 어른인데 그 먼 거리를 떠나는 거, 물론 여기 있는 우리 10대들은 그냥 냅두면 나가고 싶거든요. 해당이 별로 안 될 것 같은데 이 어른이 대단한 믿음의 도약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겨우겨우 도착한 곳이 가나안입니다. 600km 이상을 걸어가요. 이렇게 멀 줄 몰랐을 겁니다. 겨우겨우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부르심 따라 노력하고 순종해서 왔으면 이제 좀 상황이 나아져야겠구나, 이제 주님이 복 주시겠지, 그런 기대감 있지 않겠어요? 좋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결과가 어때요? 도착 딱 해보니까 그 상황을 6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6절 읽습니다. 시작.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그 땅에 이미 주인이 있는 거예요. 이런 거죠. 야, 여기 진짜 대단해. 야, 진짜 가장 좋은 곳으로 내가 예비해놨어. 여기가 가장 최고의 장소야. 거기로 가봐. 지하철 도보 20초, 진정한 역세권, 바로 앞에 백화점 있고 다 있어. 그래서 이삿짐을 다 싸서 600km 지나서 예비해놓은 그곳으로 갔더니 다른 사람이 살고 있는 거예요. 뭐지? 갑자기 문을 딱 열었는데 마동석이 나와요. 또 뭐야? 사라져. 뭐 어떻게요? 사라질 수밖에 없죠. 얼마나 허탈한 결과예요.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신다면서요. 창대하게 해주신다면서요. 큰 나라를 이루신다면서요. 그렇게 도착했는데 도착해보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우글우글 마음이 녹아버리지 않겠어요? 절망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 있죠. 여러분도 그러한 상황 마주한 적 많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뭐 저는 크진 않지만 최근 낙도 선교 다녀오는데 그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좀 그랬어요. 낙도 선교 준비하는 중에 하필 그 둘째 아이 출산이 맞물리면서 시간도 상황도 여유롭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하나님이 부르셨고 선교지인 낙도에서 이렇게 요청도 있었기에 순종하며 가보자 준비했어요. 저희 아내는 이제 부활주일 그 낙도 일일 카페까지 하고 출산하겠다고 출산 전날까지 같이 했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애를 쓰고 열심히 낙도 선교 준비했고 주력 사역이었던 그 선교제 필요가 페인팅이었어요. 가게 되는 섬 지붕 페인트가 하필 또 오렌지 색깔이라고 하더라고요. 자주 사용하는 색깔이 아니라서 미리 주문해야 된대요. 견적을 내보니까 한 200만 원 가까이 나오는 거예요. 미리 주문했죠. 선교 갈 거니까. 여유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시간을 내고 마음을 쏟아서 준비해 가는데, 여러분, 이렇게 마음 쏟았으면, 이렇게 애를 썼으면 좀 잘 풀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낙도 팀원들 모임하고 이제 날씨 어플을 딱 보는데 선교 기간에 비가 예보돼 있는 거예요. 와, 아브라함이 가나안 사람들 봤을 때 절망감이 이런 게 아니었을까? 너무 허탈한 거예요. 아니, 낙도에서 필요하다고 해서 애써서 많은 이들이 준비했고 이제 딱 가면 되는데 상황이 이게 뭡니까? 비 오면 아무것도 못 하는데 페인트도 미리 주문해서 취소도 안 되고 가지고 가봤자 비 오면 꽝인데, 안 그래도 이번에 섬이 작아서 뭐 비 오면 방충망이라도 많이 하면 좋겠는데 섬 작아서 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선교 팀원들 다 휴가 내고 심지어는 사업장도 쉬고 그 모든 것을 감수하며 다들 이렇게 오시는데 시작도 전에 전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시작도 전에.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새로운 미래를 여신 하나님, 더 나은 미래를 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이요, 이런 거예요. 내 때, 당장이 아니라 마침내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죄송한 마음, 제가 어떻게 할까 좌절스러운 마음으로 선교를 갔는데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두 개의 섬이었고 각각 13가구 살았거든요. 13가구, 13가구. 다 해봐야 26가구인데 신기하게도 방충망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이거는 13가구가 아니다, 130가구다. 이미용도 끊이지 않는 거예요. 이 정도면 끝나야 되는데 막 저녁 때까지 막 어디서 사람들이 계속 오는 건지, 분명히 섬인데 거기다가 가장 최고의 날씨로 페인트까지 완료하고 딱 오게 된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준비하는데 그래, 더 나은 미래를 여시는 하나님이 계신데 이분을 신뢰하지 못하고 내가 그냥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죄송했구나. 이 모습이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삶에서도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고 살았고 주님께서 주도하시는 인생으로 기도하며 가는데 여전히 어려움이 와요. 여전히 상황이 좋지 않아요. 그럴 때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내 발걸음을 내디뎠으니 좀 편안해야 될 텐데 왜 그런 걸까? 내가 잘못한 걸까? 내가 믿음이 없는 걸까? 그렇게 여기지 마시고 더 나은 미래를 주시는 그 하나님, 마침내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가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그 신뢰의 모습이 오늘 본문 7절에서 이렇게 소개돼요. 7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다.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은 곧 예배를 드렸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내 삶 가운데 내가 원하는 상황이 아니라 때로는 원치 않는 상황으로 인해 절망과 낙심이 찾아온 그때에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상황을 감당하고 이겨낼 수 있는 힘, 그게 어딨냐면 바로 예배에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결단과 우리 결심으로는 이길 수 없어요. 여러분, 근데 어떻게 예배로 이겨낼 수 있는 거죠? 왜 그러냐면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신뢰의 삶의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예배 드리고 있는데 여기서 배고프다고 해서 저쪽에서 라면 끓이거나 이쪽에서 고기 구워 먹거나 그런 분 없어요. 왜죠? 예배는 하나님이 주도해 가시는 거거든요. 예배는 그때 내 뜻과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바라는 거, 그걸 이루는 거, 그거 예배 아니거든요. 그런 거 못해요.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시간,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 시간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렇게 예배를 통해서 내 뜻, 내 시간표, 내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이끌려가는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그 상황에 의해서 감정에 요동치며 살지 않게 하는 거, 그게 바로 예배예요.
감정과 상황에 요동칠 때 다시 중심을 잡아주는 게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내가 힘들다고 내가 피곤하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아, 오늘은 좀 예배 빨리 끝내야겠다, 목사님 지금 12시 넘었으니까 축도하시죠, 그럴 수 없어요. 물론 마음은 그러실 수 있는데 그럴 수 없습니다. 내 감정에 따라 흔들릴 수 없는 거, 그게 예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 내 상황이 좋지 않을 때, 좌절스러울 때 더 뜨겁게 우리는 예배의 제단을 쌓아야 돼요. 감정과 상황에 휘둘리지 말고 중심을 잘 잡아서 이 제단을 쌓아야 돼요. 그럴 때 자꾸만 내 시간표, 내 때, 내가 내가 주도하는 삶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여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마침내 이루어지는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삶으로 이끌린 바 된다는 것이죠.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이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의지했던 것들이 찢겨질 때가 있어요. 안정감들이 무너지고 불안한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럴 때면 참 두려워요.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는 그 이후의 삶을 마치 살 얼음판 걷듯이 조심스레 걸어가요. 근데 하나님이 그 가운데 분명하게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그럴 때 쉽진 않지만 말씀대로 가보는 거예요. 더 나은 미래를 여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가보는 거죠. 그렇게 갈 수 있는 이유가 뭐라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약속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본다면 오늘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붙들기로 작정한 인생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믿음의 여정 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의 삶을 내가 붙잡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인생 결코 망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지만 또는 불안하지만 그 주님을 확신하며 믿음의 걸음 갈 수 있다고요. 여러분, 이번 낙도선교에 어린이도 갔고 청소년도 갔고 청년, 장년 다 갔거든요. 심지어 학교를 안 다니는 7살 아이까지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그런 생각 들 수 있어요. 얘네 가서 선교 뭐 할 수 있겠나? 우리 삶을 볼 때도 여러분 그렇게 생각할 때 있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해서 뭐 세상이 바뀌겠나? 내가 지금 믿음으로 반응한다고 해서 우리 가정이 바뀌겠나? 내가 뭐 이렇게 한다고 누가 좀 알아주겠나? 그런 생각 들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더 나은 미래를 열고자 그렇게 우리를 부르시는데 우리들의 이런 마음 때문에 우리는 자꾸만 이 고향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의 발걸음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죠. 근데 요번에 선교 갔던 아이들, 이 아이들 어떤 마음으로 갔겠습니까? 내가 선교를 해야겠다, 내가 큰 일을 이루겠다, 이런 마음으로 오지 않았어요. 솔직히 이 아이들 어디로 가는지 알았겠어요? 하와도 뭐 드러나 봤겠어요? 언제 어디로 뭐 준비해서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몰랐을 거예요. 그냥 선교 간다고 하니까 같이 갈래요. 그리고 함께 간 거예요.
여러분, 선교 첫날에 생각보다 너무 많은 사역으로 지칠 때쯤 마무리되고 다른 장소에 있었던 우리 다른 선교팀 상황도 보고 마무리할 겸 제가 이렇게 가는데 우리 선교팀 막내였던 7살 아이가 반팔이랑 반바지 입고 막 뛰어오는 거예요. 저한테 뛰어오는 줄 알고 제가 막 반갑게 갔는데 그냥 지나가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뛰어가는 아이 뒤에 지긋하게 나이 먹은 어르신이 웃으면서 서 계시는 거예요. 제가 묻지도 않았는데 제가 앞에 가니까 너무 좋네 이래요. 너무 좋아 그래요. 그리고는 그렇게 막 멀리 뛰어가는 그 아이를 흐뭇하게 한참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선교라는 게 현지 어르신들의 마음을 열고 그들을 섬기는 데 있잖아요. 근데 그 어린아이가 그곳에 간 것만으로도 선교 다 한 거잖아요. 여러분, 이 아이는요 사실 갈 바를 알지 못했을 거예요. 그저 그 믿음의 여정에 그냥 발걸음을 같이 했더니 그 이후에 하나님이 그냥 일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하심을 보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 아이를 흐뭇하게 바라봤던 그 어르신의 그 시선이 사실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시선 아닐까요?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건요, 여러분이 어떤 큰 일을 이루고 어떤 위대한 일을 이루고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주님 그렇게 대단한 거 바라지 않으세요. 그렇게 못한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더 나은 미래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그냥 말씀대로 한 걸음 또 한 걸음 가는 거, 우리 주님 그거 원하신다고요. 서툴더라도, 때로는 내가 넘어질지라도 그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는 여전히 변함없이 흐뭇하게 바라보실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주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끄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붙들기로 작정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이 믿음 붙잡고 믿음의 여정 끝까지 같이 잘 걸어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